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지난 이틀에 걸쳐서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 나오는 메시아의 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새벽 시간임에도 비교적 자세하게 보았는데 그만큼 중요한 본문입니다. 여기서 예언된 메시아는 분명 하나님 자신으로 지칭되고 있습니다. 이 점을 옛 유대인, 유대교 해석자들도 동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후기 유대교 해석자들, 즉 예수님 이후에 유대교 해석자들은 이 부분을 히스기야 왕에 대한 예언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왜일까요? 기독교에 대한 반감, 예수님에 대한 거부로 인해서 메시아는 한 인간일 뿐이라는 자신들의 주장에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다 보니 본문의 의미를 크게 왜곡시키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유대교에서는 성경 자체보다는 랍비들의 성경 해석을 더 중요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본문을 읽으면서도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의미를 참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이 의미들이 어찌 인간인 히스기야에 대한 예언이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너무나 우스운 예언이고 심지어는 신성모독적인 예언이 되고 맙니다. 이 예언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고 그 메시아는 하나님 자신으로 지칭되는 이름을 가진 그리고 하나님 자신과 같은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본문에 예언된 바로 그 메시아이시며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이사야서의 예언과 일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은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언입니다. 첫 구절을 그 뜻을 살려 다시 읽으면 이렇습니다. 그의 통치와 평화가 커져가는 것은 끝이 없을 것이다. 그렇죠. 이것은 이 메시아를 통해서 시작되고 확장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언인데, 메시아를 통해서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는 계속해서 커지고 확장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도 비유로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작은 겨자씨처럼 작았습니다. 즉 예수님 한 분을 통해서 이 땅에 시작되었고 소수의 제자들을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라나 커져서 나중에는 큰 나무가 되어 많은 새들, 즉 많은 영혼들이 깃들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지고 확장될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인 것이죠.
이사야의 예언처럼 그리고 예수님의 비유처럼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 나라는 지난 이천 년 동안 계속 커져서 지금 이십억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커져서 마침내 주님 다시 오신 날에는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점점 커져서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마침내 이스라엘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우리의 왕으로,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그분을 경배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순서가 그렇게 진행됩니다. 어, 그렇다면 이 모든 일들을 누가 이루시는가 하는 것이죠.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열심이 이를 이루실 것이라는 말씀인데, 어, 우리 성경에는 열심으로 되어 있는데 영어로는 열정을 뜻하는 패션입니다. 하나님의 열정의 동기는 무엇일까요? 사람의 경우는 어떤 자신의 어떤 목적, 야망 이런 것들을 이루기 위한 것들이 되는 경우가 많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열정의 동기는 딱 하나, 사랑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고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입니다. 당신께서 창조하신 인간을 사랑하셔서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사랑이 하나님의 열정의 동기입니다. 그 열정이 메시아의 성육신과 대속의 희생, 그리고 메시아를 통해서 시작되고 확장되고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의 예언이 있은 지 칠백여 년 후에 마침내 메시아께서 예언 그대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한 아기의 모습으로, 한 아들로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은 하나님의 패션, 하나님의 열정입니다. 열정이 없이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끓어오르는 열정 없이 어찌 하나님의 본체이신 분이 피조물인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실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는 하나님의 패션, 하나님의 열정입니다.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그 피 끓는 사랑의 열정 없이 어찌 하나님의 본체이신 분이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수 있겠습니까? 이 펄펄 끓는 하나님의 열정이 나를 향해 있습니다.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자 약속하시고 마침내 그 약속을 이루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펄펄 끓는 사랑, 그 열정입니다. 그 열정이 느껴지십니까? 그 뜨거운 사랑의 열정이 나를 향해 있음을 아십니까? 이 사랑을 늘 기억하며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의 열정을 받아들인 자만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만 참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고치시고 나를 새롭게 하고 나에게 새 생명과 소망을 주시는 겁니다. 이 사랑을 받아들이십시오. 혹은 지금 식어져 있습니까? 교회는 오래 다닌 것 같은데 굳어져 있습니까? 감격도 없고 열정도 사라지고 헌신도 없고 다 타버려, 타버려 식은 잿더미 같습니까? 매너리즘에 빠져 있습니까? 다시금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열정을 사모하십시오. 예수님의 패션, 하나님의 열정을 사모하고 그 열정으로 당신의 식어진 마음을 뜨겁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열정이 나의 열정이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열정은 사람에 대한 열정입니다. 한 영혼 한 영혼에 대한 열정이고 사랑의 열정이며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열정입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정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계속해서 확장되는 꿈입니다. 이 열정이 우리의 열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열정이 우리의 식어진 마음을 뜨겁게 하고 우리의 굳어진 마음, 완고한 마음을 깨트리기를 원합니다. 이 열정으로 우리의 열정, 우리의 심령을 채워주시기를 사모하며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열정을 품은 자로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이 꿈이 되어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마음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당신의 마음 가운데 있는 이 뜨거운 열정을 우리가 갖기를 원하십니다. 구합시다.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가진, 우리가 품은 것들이 그 마음과 열정과 꿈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열정이 우리를 통해서 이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한 아기, 우리에게 주신 바 된 한 아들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시고 하나님 자신임을 우리에게 이사야를 통해서 보여주셨고 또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우리가 밝히 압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의 열정을 오늘 우리가 다시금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주신 그 하나님의 열정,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시는 주님의 그 뜨거운 열정을 우리가 기억하며 또한 구합니다. 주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어느새 식어지고 무덤덤해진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주의 열정으로 채워주시어서 우리의 눈이, 우리의 마음이 주의 마음이 되어 또한 우리의 꿈이 주의 꿈이 되어 하나님을 사랑하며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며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며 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길 원하는 그렇게 기도하며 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헛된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것을 열정이라 하지 않는 저희들 되지 않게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의 마음을 품고 그것이 우리의 꿈이 되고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